대학가 수익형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입니다. 위치는 영진전문대 정문 앞쪽으로 위치하고 있으며 공실 걱정 없는 매물입니다. 일 층 원룸 여섯 가구, 이 층 원룸 여섯 가구, 삼 층 원룸 여섯, 열여덟 가구 구성입니다. 현재 공실 없으며 앞으로도 임대 걱정 없겠습니다. 희망매매가 오억 오천, 보증금 융자 제외하고 인수가격 삼억 천사백, 연수입은 오천오백만 원입니다. 상세 내역은 더보기 참고하시고 상세한 상담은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